올댓 청소년 음악치료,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음악 감상과 연주, 노래 만들기 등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청소년의 성장을 돕는 음악치료 이론서입니다. 특히 현장 사례를 더해 음악치료사뿐만 아니라 관련 전문가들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전체 3부 중 제1부를 통해서는 음악치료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다룹니다. 이어 2부에서는 대상별 음악치료의 이론과 적용을 세밀히 안내하고 마지막 3부를 통해서는 청소년을 위한 추천 음악과 음악극을 수록해 친근감을 더합니다. 대상별 음악치료의 목적과 실제 적용 프로그램은 물론 사례까지 곁들여 현실적 도움을 주는 지침서입니다.